자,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얘가 등비수열임을 보여라. 등비수열임을 보이는 건 어떻게 보이는 거죠? ARn-1승에서 지수 형태다 이렇게 보이는 게 낫나? 이웃한 두 항을 나눈 게 일정함을 보이는 게 낫나? 정의로 봤을 때는 뭐야? 첫째 항, 어쩐 첫째 항에서 일정한 수를 곱하여 얻어지는 수열이 등비수열이잖아요. 그러면 등비수열은 정의가 an 플러스 1 나누기 an이 r로 일정하다. 이거를 가정하여 얘도 이웃하는 두 항끼리 나눈 게 일정하다를 보이면 등비수열인 거 보여지는 거잖아요. 정의 자체가 뭐 점화식의 형태로 표현되는 거니까. 그러면 얘를 뭐로? 뭐 bn으로 둘까요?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bn을 이걸로 치환을 하면 뭐로 보이면 돼요? bn 플러스 1에다가 bn을 나눈 게 일정함을 보이지. 요거를 이용하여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2의 an 플러스 1 더하기 an 플러스 2분의 1. 2an 더하기 a의 n 플러스 1분의 1. 얘니까 2의 an 플러스 1 더하기 an 플러스 2분의 2의 an 더하기 an 플러스 1이잖아요. 이게 일정함을 보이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웃하는 두 항이 나눠진다니까 여기서 공통인 게 뭐야? an 플러스 1이 있으니까 an 플러스 1로 나누면 일정한 거 보이면 되잖아. 나누면 어떻게 돼? 2의 an 플러스 1, an 플러스 2분의 an 플러스 1분의 2an 더하기 1이니까 얘가 뭐래요? 2 플러스 r, r분의 1 플러스 1, 이게 일정 이렇게 됐나? 이렇게 보이면, 근데 기분이 좀 나쁜 거는 또 나오니까 요래 보이는 것보다는 AR에 n-1 넣어서 A와 R 그냥 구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보여라 라고 하니까 이웃한 두 항 사이에 B가 일정하다고 치고 이 수열의 이웃한 항이 B가 일정하다는 거 보이면 등비 수열인 거 보여진 거지. 근데 기분이 나쁜 거는 또 이렇게 했으니까 얘를 그럼 여기 공비로 해가 그냥 하나? 이걸로 해도 괜찮겠네. 얘가 2다 하면 되네요. 어차피 이게 공비니까.
그냥 한번 어쩔 수 한번 했으니까 이걸로 가자. 이게 뭐래요? 2라고요. 그러면 r분의 1 플러스 1은 4 플러스 2r, 2r제곱 플러스 3r 맞나? 잠깐만요. 이게 2, 4 플러스 2r
분모가 r분의 2 플러스
분모가
분자 분자.
오케이. 그러니까 잠깐만요. 4r제곱, 2r제곱, 3r 빼기 2 이렇게 되니까 뭐 an이 양이라고 했으니까 공비가 양이니까 뭐 r은 2분의 1 됐고, 첫째 항은 그냥 저기에 대입하면 첫째 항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5분의 1은 첫째 항은 2, 2, 2, 1, 0. 첫째 항 구해야 되니까 첫째 항이 2 곱하기 A1 R, A1 더하기 A1 R 이렇게 되면은 A1이 2면 되나? 맞죠? 2면 5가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AN이 AR에 n-1승 해가 집어넣었을 때 이게 R에 대한 지수 형태다 이렇게 보여도 될 것 같고.